시장님, 놀라지 말고 들으십시오. 저 정령 녀석의 지지율이 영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모나티엄 지지율 분석 에이아이에 의해 자동으로 새로운 시장 후보로 등록되었습니다.
뭔 영 퍼센트를 돌파했다고? <laughs> 하긴 지지율 백 퍼센트 넘으니까.
뭐라고? 도대체 그런 기능은 왜 있는 건데?
저 녀석들 핸드폰을 보고 엄청 당황하고 있잖아. 내가 춤을 춘 게 뭔가 영향을 준 건가? 그, 그렇다면... 모나티엄 시민 여러분! 저는 스트릿 댄서 아르코예요. 모노레일역 근처에서 절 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지금 엘레나 시장의 개발 계획은 갈 곳 없는 페스타님, 아니, 노숙 시민들을 괴롭히려는 악독한 계획이에요.
카, 카메라! 무슨 짓입니까? 왜 저 댄서 어쌔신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겁니까?
아! 다들 정신 안 차려! 카메라 드론들 주제에 무슨 짓 하는 거야? 버그 걸렸냐?
<laughs> 더빙 봐.
모나티엄은 항상 자유를 억압해왔어요. 시장의 지지율, 세금 인상, 물가 인상, 기업 논리에 굴복한 권력!
아니, <laughs> 오디션 보러 오는 스토리인 줄 알았더니 분탁신 스토리였어.
그 모든 것이 시민 여러분을 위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자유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시나요? 우리 함께 저항해요. 우리 함께 꿈을 가져요. 저 높은 하늘 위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니자고. 우리를 누리려는 그릇된 억압에 저항하겠다고.
동시에 아르코의 지지율에 엄청난 변화에 반응. 헐.
저와 함께 춤을 춰요. 지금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모두와 함께라면 부끄럽지 않으니까.
와, 연출 봐라? <laughs> 와, 연출 지린다. <laughs> 아, 끝나고 옷 입는 거 귀엽네. 온 도시가 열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진다. 모두들 티비 앞에서, 모니터 앞에서, 거리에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춤을 춘다. 감동한 시민들이 넘치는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공연장으로 <laughs> 뛰어들어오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오디션장이 아니고 연설장이었다는 거잖아. <laughs> 와, 거봉.
아, 저 끌고 가지 마세요. 교도소는 싫어.
아까 경고하지 않았느냐? 캡틴에게 손대지 말라고!
어? 변신 능력 아직 있었니? <laughs>
아, 좋은 녀석!
도대체 이런 데서 변신하면 어쩌자는 거냐고! 치트키 쓰지 말라고!
치트키이긴 해.
벽이 무너진다! 구해줘, 아멜리아!
오, 시장님!
그건 그렇고 여러분들은 괜찮나요?
응?
뭐가 말이냐?
그거야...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들한테 수배령이 내려졌다고 하던데요. 모나티엄을 평범하게 돌아다니기엔 좀 힘들지 않았나요? 여기가 외곽 지역이라 아무런 제재가 없었나?
공무집행방해, 불법 보안 구역 침해, <laughs> 징역 삼십 년. 피라 공무집행방해, 벌, 불법 보안 구역 침해, 범인 은닉 미수, 명예훼손 징역 삼십 년, 현상금 일만 엘리프.
뭐, 뭐라고?
조안 공무집행방해, 불법 보안. <laughs> 야, 존나 많아. 현상금 팔만 엘리프. 어, 야, 조안은 안 되니까 피라 니가 갔다 와라.
어, <laughs> 노, 농담인 것이냐?
우, 우와, 또, 도망가야 한다고래! 또 재판 받으면 국물도 없는 거야로!
피, 피라!
<laughs> 우리도 어서 가요, 조아님. 교단으로!
그 네 명이서 댄스팀으로 오디션을 보는 스토리인 줄 알았는데 그냥 아르코가 분장을 치는 스토리였어. <laughs>